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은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 사용자가 입력한 이 데이터를 어딘가의 메모리 공간상에 저장을 해서 예, 그 데이터를 다시 조회해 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조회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지 뭔가 로그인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제이에스피에서 모든 기능을 다 구현하기에는 너무 역할이 많기 때문에 뭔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서 그 클래스한테 음, 작업을 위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어, 저희가 그냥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라고 해서 이렇게 패키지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 클래스에 음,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예, 여기서 예, private 하고 어, 네, static, 예, 이게 데이터가 사라져야 되는 게 아니라 메모리상에 계속 존재하고 있어야지 제가 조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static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키는 string으로 하고요. value. 자, value를 넣으려고 했더니까 value가 네 개나 돼요. 그러니까 키는 우리가 이제 사용자 아이디가 유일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키는 어, 그냥 user 아이디를 사용하는데 나머지 value가 그에 세 가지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 value로 어떻게 담는 게 좋겠습니까? 네, 이 데이터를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네, 뭐가 있습니까? 클래스죠. 이 데이터들을 한 묶음의 클래스로 만들어서 그 클래스를 여기에 어, 저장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고 그런 클래스들, 지금 이제 사용자 관리 기능이기 때문에 User라는 패키지를 만들고 거기에 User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예, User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데이터들을 모두 예, 담을 수 있는, 그러면 뭐 이렇게 private string user id, string password, private string 어, name 뭐 이런 식으로 어, 이 객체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 객체에다가 데이터를 어, 전달을 해서 여기서 관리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요에 hash map으로 하나를 어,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예, string user import가 안 돼서 지금 에러가 나고 있고요. 네, 이렇게 import를 해주면 예, 여기 데이터를 정상적으로 어, 추가할 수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를 이 user에 전달하려면 뭔가 set method나 어, 상태 값을 변경할 수 있는, 아니면 생성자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필드를 만든 다음에 여기서 어, 생성자를 만들고 싶으면 오른쪽 클릭하시고 소스로 이동한 다음에 아니면 Alt Command S 한 다음에 필드로부터 생성자를 어, 생성하는 게 있습니다. Generate Constructor using field. 네, 그러면 요 네 개의 필드를 활용해서 생성자를 만들겠느냐. 네, 그러면 아, 위치가 예, 이렇게 블록을 위치를 바꾸고 싶은 거, 경우에도 블록 지정한 다음에 Alt 아래 화살표하면 이렇게 블록이 이렇게 생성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데이터를 음, 넣었으니까 이 데이터를 아, 이 user 객체를 만든 다음에 이 데이터베이스에 전달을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 public static void 어, add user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user를 전달할 때 네, 뭐 이렇게 전달할 수 있겠죠. User 객체를 활용해서 어, 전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 users에 put 명령어가 있죠. user 점 get 아, user 아이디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예, 그러면 데이터를 꺼내올 때 getter method라고 해서 이 필드에 대한 get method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get method를 만들기 편하도록 Eclipse가 또 지원하고 있습니다. get 뭐 user 아이디나 아니면 뭐 user 정도 한 다음에 content assist alt 어, space 하면 이 get method를 만들겠냐고 물어봐요. 엔터 치면 예, 이거 이 user 아이디에 대한 get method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점 get user id 이렇게. 그 다음에 value는 뭡니까? user 예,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저희는 이제 user 클래스를 활용해서 데이, 아, user의 데이터를 담은 다음에 이 데이터베이스에 클래스의 데이터를 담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거를 여기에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어, 얘가 어차피 servlet으로 변환이 돼서 Servlet으로 변환이 돼서 자바 코드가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자바 클래스를 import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구문을 활용해서 네, 제가 정확한지 또 하도 오래전에 또 한번 검색해서 확인하고 다음 단계로 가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맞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뭐 네, 맞네요. 네, 이렇게 이 구문을 통해서 클래스를 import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클래스를 주면 되죠. 여러분들이 패키지명을 이미 알고 있으면 처음부터 하고요. 아니면 User를 한 다음에 Alt space 하면 어느 클래스 import 하겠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네, 자동으로 알아서 하죠. 그리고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User를 클래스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user, 아이디, 패스워드, 그리고 name, 이메일 네, 이렇게 어, User라는 클래스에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담은 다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또 필요하죠. 데이터베이스 클래스가 접근이 가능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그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add 할 수 있어요. Static이니까 바로 그냥 add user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예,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기 클래스의 코드도 뭔가 변경이 있었고 제이에스피는 재시작을 안 해도 되지만 클래스의 변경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command 식스를 다시 눌러서 서버 재시작한 다음에 음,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겠죠. 정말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글 깨졌죠. 한글 깨지는 문제 여러분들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이 있거든요. 자, 뭐 이렇게 해서 아, 입력, 이 데이터 입력하는 것도 좀 귀찮습니다. 어떻게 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뭔가 했는데 뭐 아무런 것도 없어요. 뭐 에러도 없고, 아, 여기도 보니까 저희가 뭔가 사용자가 진짜 저장됐는지 입력하는 로그도 하나도 없고 그렇습니다. 이건 잘 됐는지 어떻게 확인하죠? 로그인 기능을 구현을 해야지 얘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네, 저희 생각해보면 얘가 정상적으로 이게 동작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지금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로그인 기능까지 구현을 해야지만 얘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뭔가 데이터를 저장했는데 어, 그냥 화- 여기서 끝나버렸어요. 뭔가 또다시 회원가입이 끝났으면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거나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서버에서 사용, 회원가입한 사용자 데이터를 어딘가에 추가를 하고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다시 메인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 싶다. 예, 그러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request가 아니라 response라는 놈을 활용해서 야, 너 이동해라. 예, send 어, redirect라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야, 이동해라. 어디로? 예, root로. 이렇게 하면 얘가 index 점 제이에스피를 다시 호출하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작업이 끝난 다음에 <clears throat> 마지막에 이놈을 실행하면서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그래도 얘가 잘 추가되는지 여기까지는 잘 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여기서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으로 예, 로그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가 User 클래스에 어, toString method를 구현 안 했기 때문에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가 잘 출력되는지 확인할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toString method를 어, 구현해주면 이 User 객체에 이 데이터들이 잘 담겼는지 바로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디버깅을 위해서 다시 command 식스 눌러서 서버 재시작한 다음에 아, 제가 입력하는 것도 테스트하기 싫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미 뭔가 값을 입력한 그 페이지가 있다면 여기 머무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얘를 그냥 재시작, 아, refresh를 해도 이전에 데이터를 브라우저가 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서 바로 그냥 테스트를 해도 돼요. 다시 전송하겠습니다. 물어보죠. 다시 전송하면 돼요. 어? 전송을 했더니 예, 메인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얘는 또, 또 보내죠. 예, 아무튼 서버에 데이터가 잘 갔는지. 어? 예, 전송 아까 두 번 뜨긴 했는데 우선 한 번 데이터 잘 나왔고요. 예, 여기까지 데이터가 예, 잘 넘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회원가입이나 이런 거 테스트할 때 이 값 입력하는 것도 상당히 귀차니즘이잖아요. 예, 반복 테스트 뭔가 개발하다 보면 또 버그가 생길 수 있고 서버 재시작해야 되고 또 값 입력하고 이 사이클 상당히 짜증나죠. 예, 이런 부분에 테스트 자동화 해놓으면 좀 편하겠죠.
예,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예, 그건 여러분들이 찾아서 하셔야죠. 예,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예, 그거는 우선 나중에 여력이 되면 어, 그때 하는 걸로 하죠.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우선은 예, 기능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는 것처럼 어, 우리가 form underbar action 점 제이에스피에서 이렇게 response 점 sendRedirect 했더니 이 작업을 완료해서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까지 들어간 거 확인했죠. 그 다음에 어, send redirect에서 어, 메인 페이지 어, 좀 전에 아까 바뀌는 거 확인했죠. 어, 확인 못했으면 또 테스트 한번 하는 거죠. 예, 귀찮으면 막 이제 테스트 데이터들이 짧아집니다. 처음엔 길다가. 예, 메인으로 잘 오죠. 예, 그리고 여기에 서버의 데이터도 예, 이렇게 음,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 회원가입 기능을 예, 완료를 했어요. 어, 되게 쉽죠? 어렵나요? 회원가입까지 끝났기 때문에 다음은 무슨 기능을 개발하겠습니까? 예, 이제 로그인 기능을 개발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부터 마치고 예, 다음에는 예, 로그인 기능을 이제 연결해서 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